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이번에는 요, 예, 약간 헤지 스타일, 그 헤지 그 빛이 나는 그 영상은 조금 밝게 나오는데 실물은 그보다 조금 가라앉은 그런, 예, 헤지 같은, 네, 진 헤지 같은, 예, 그런 칼라, 뭐 그런 린넨 되겠습니다.
음, 어.
네.
올해 이혼단이 유행이에요. 또 유행이야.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 네네.
진짜. 거기에다 조금 세련되게 약간 차이나식이면서 약간 V자.
네. 네네. 네네.
이 단추가 단추만 해도 열두 개야.
네.
이 자개 단추가.
그렇습니다. 네네네.
열두 개면 이 소매단까지 하면 열네 개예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 이 차이나 요쪽에 거기다 이렇게 사링이 다 접혔어요.
네네. 네.
그리고 사이즈가 진짜 사이즈 좋아요.
네. 네. 예.
사이즈가. 그리고 소매단도 네, 약간 또 여기 그리고 요 소매단도 약간 나구랑식으로 해갖고 여기 사링이 접혔어요.
반 나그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좋죠. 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 살짝 진짜 젊은 사람 같이.
네네.
보통 우리가 이 길이 하는데 요걸 좀 짧게 조금 영하면서도 좀 세련되게 한다면서 상당히 폭도 넓어요.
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 거기에다가 이제 단추 있는데 이렇게 보면 또 주름을 잡았어요.
네네. 네.
이렇게 한번 접혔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접히면서 이렇게 모양이 상당히 날씬하게 보이면서 우리가 이제 뒤쪽으로 가면 약간 차이나 쪽에서 여기 밑으로 다 이렇게 사링을 잡혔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이.
그래서 이제 폭이 넓고 사이즈를 좀 여유 있게 그렇게 만든 상품 되겠죠.
예. 네네. 진짜 이렇게 보면 사이즈 누구나 지금 내가 딱 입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꼭 내 사이즈 같아.
그렇습니다. 다 맞춤 사이즈 같습니다.
이거 옷 자체가 이 사이즈인데 이렇게 딱 쳐, 이렇게 딱 붙는 게 나한테 딱 떨어지는 게 거기에다가 이제 길이도 상당히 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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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길면서도 진짜 멋스럽게 떨어졌죠. 진짜 칼라 너무 이쁘죠. 얘가 투톤이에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약간 너무, 어.
네. 이건 헤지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너무, 음, 음.
네네. 아주 시원해 보이는, 네, 그런 칼라이고, 영상은 좀 밝게 나오는데 실물은 그렇게 밝지 않다.
아니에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네. 진짜 이게 진짜 너무 멋있죠.
네. 예, 신고니 원피스 되겠습니다.
응. 어, 사이즈 요 정도.
네. 네, 린넨 신고니 원피스 팔만 구천 원 착용하게 드리겠습니다.
응. 어. 어, 진짜 너무 이쁘죠.
그래서 뭐, 예, 사이즈가 누구나 입으셔도 입을 수 있도록 여유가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네, 예, 안심하시고 뭐 칠십칠 반, 칠십칠 반도 입을 수 있겠죠.
네네. 음, 음.
근데 지금 체리님이 육십육인데, 네.
어, 아니, 칠칠팔 조금 넘어도 되고요.
아, 그랬습니까?
우리 고객님, 입으실, 입으실 적에 요거 전체적으로 다 풀르시지 마시고, 요게 두 개만, 두 개만 풀렸어도 입으셔도 아무 불편 없어요.
근데 딱 맞춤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우리가 이제 이 디자인 이게 하는 게 여기 이제 하는 바람에 이 잠그기가 또 힘들어.
네. 그렇습니다.
이제 세밀하게.
네.
그러니까 여기 두 개만 풀리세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두 개만 풀리셔갖고 그때 이거 두 개만 딱 잠그시면 더 이상 불편한 게 하나 없어 진짜.
네네. 그렇습니다.
내가 아우 나 참 좋은 사람이네.
네네.
입는 것까지도 걱정해.
네.
내가 입는 것까지도 불편 없이 했는데.
맞습니다. 네. 한번 그래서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릴까요?
응.
네.
네, 진짜 멋스럽죠.
네네.
네.
신고니 원피스.
네, 사이즈, 길이, 네.
기장은 백십칠 가량 되고요.
음.
이건 가슴품은 아주 훌륭합니다. 이거 뭐 육십이 훌딱 넘기 때문에 뭐 칠십칠 반 팔십팔까지도 있겠네요.
음.
네. 백이십이 넘는.
그래서 아까 내가 칠 반 넘는 사람도 입어도 된다고 했잖아요.
네네. 이렇게 해서 그렇습니다. 이 패턴을, 패턴을 어떻게 뜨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그냥 한 뭐 두세 사이즈가 같이 입을 수 있는 육육, 칠칠, 팔팔이 같이 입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응, 응.
네.
음.
이걸 너무 타이트하게 입으면 옷이 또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여유롭게, 네, 오버피스도 입어야 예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니, 여름철에는 땀나고 뭐하면요, 딱 붙은 거 이렇게 하다가 이 찢어져.
네. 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찢어지고 그래도 이렇게 조금, 조금 낙낙해서 저기 뭐야, 땀도 나도 조금 더 어, 흡수가 되면서도 상당히 괜찮죠.
네네. 네네네. 네. 네. 네.
예, 어.
신고니 원피스. 네. 팔만 구천 원 착용하게 드리겠습니다.
음, 아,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 어, 더 멋있네.
네. 네네.
진짜 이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네.
진짜 이렇게 하면 어, 진짜 너무 멋있어.
네. 네. 신고니 원피스.
음.
네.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